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지금 열심히 블로그 글도 쓰고 홈페이지도 만들었는데 방문자가 영 없는 상태이신가요? 아무리 문을 활짝 열어놔도 파리만 날린다면 그건 여러분의 가게가 맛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온라인 가게가 지금 사람이 아무도 다니지 않는 어두컴컴한 뒷골목에 숨어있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저랑 같이 그 뒷골목에 있는 가게를 들어다가 사람들이 가장 붐비는 메인 스트리트, 그러니까 검색 결과 일 페이지로 옮겨버리는 대공사를 시작해 볼 겁니다. 어렵냐고요? 에이, 절대 아닙니다. 에스이오는 컴퓨터 기술이 아니라 그냥 장사 잘 되는 가게를 짓는 법이랑 완전히 똑같거든요. 지금부터 딱 오 분 동안 온라인 건물주가 되는 비밀 지도를 펼쳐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시장 조사입니다. 우리가 장사할 곳, 온라인 세상의 강남대로를 우리는 검색 결과 페이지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우리 가게가 딱 보여야 대박이 나는 건데요. 무작정 간판만 건다고 손님이 올까요? 아니죠. 손님들이 뭘 찾는지 알아야 합니다. 손님들이 가게를 찾기 위해 던지는 질문, 그게 바로 키워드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운동화라고만 쓰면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 하지만 발편한 흰색 남자 운동화처럼 구체적인 롱 테일 키워드를 노리면 어떨까요? 검색량은 좀 적어도 어? 이거 내가 찾던 건데 하고 들어와서 바로 결제하는 진짜 단골 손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가게터는 잡았고 이제 구청에 신고를 해야겠죠. 온라인 세계에는 아주 성실하고 깐깐한 공무원이 한 명 살고 있습니다. 바로 검색 로봇인데요. 이 친구가 우리 가게에 와서 현장 실사를 하고 음, 여기는 뭐 파는 곳이군 하고 장부에 적어가야 비로소 검색창에 뜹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크롤링과 indexing이라고 해요. 근데 이 공무원 로봇이 엄청 바빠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친절하게 다가가야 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첫째, sitemap을 줘야 합니다. 공무원 나으리, 우리 가게 구조도는 이렇습니다 하고 약도를 쥐어주는 거예요. 둘째는 알에스에스입니다. 이건 저희 신상 들어왔어요 하고 알림장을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면 이 공무원 로봇이 우리 가게를 아주 자주 기분 좋게 방문해 줄 겁니다. 로봇이 등록해줬다고 끝이 아닙니다. 이제 진짜 사람 손님을 호려야죠. 검색 결과라는 진열대에 우리 가게가 떴을 때 손님이 클릭할지 말지는 포장지가 결정합니다. 이게 바로 메타 태그, 즉 제목과 설명글이에요. 아무리 상품이 좋아도 포장이 매력적이지 않으면 손님은 클릭하지 않거든요. 이 간판을 보고 들어오는 비율인 클릭률 씨티알을 높여야 합니다. 기껏 들어왔는데 에이, 별로네 하고 삼 초 만에 나가버리면 안 되겠죠. 이걸 이탈률이라고 하는데 이 비율이 높으면 망하는 겁니다. 손님이 들어오면 내부 링크를 통해서 이것도 구경해보세요, 저것도 있어요 하면서 가게 안을 계속 돌아다니게 동선을 짜야 합니다. 손님이 가게에 오래 머물수록 검색 엔진은 오, 이 집 맛집인가 보네 하고 점수를 팍팍 올려주고, 그리고 로봇은 그림을 못 보니까 alt text 하는 이름표를 달아서 이건 사과 사진이야 하고 친절하게 알려주는 센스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대박 가게의 비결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옆 동네 유명한 명품숍 사장님이 저 집 물건 진짜 좋아 하고 추천해주면 게임 끝이죠. 그게 바로 backlink입니다. 다른 사이트에서 나를 언급해주는 건데 신뢰도를 높이는 아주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런 신뢰가 쌓이면 우리 가게의 신용등급인 도메인 점수가 올라가고 상위 노출이 훨씬 쉬워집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이오라는 단어가 좀 어렵게 느껴지셨나요? 다 잊으셔도 이것만 기억하세요. 에스이오는 기계를 속이는 기술이 아닙니다. 내 손님을 만족시키는 서비스 정신이에요. 손님이 원하는 정보를 찾기 쉽게 매력적으로 보여주는 것. 그 본질만 지키면 여러분의 가게는 반드시 메인 스트리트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구경만 하던 손님이 지갑을 여는 전환이니까요. 자, 지금 당장 여러분의 온라인 가게 간판부터 닦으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